안녕하세요. 여러분, 1월 1일 너무 조용해서 실망하셨죠?
불장 온다며? 왜 안 움직여?
12월 내내 하락장에 마음고생 심하셨을 텐데 1월 1일마저 이러니 저도 참 아쉽고 죄송한 마음입니다. 제가 한 가지 간과한 게 있었습니다. 바로 기관은 겁쟁이라는 사실입니다. 법이 99% 완성돼도 도장이 안 찍히면 절대 돈을 안 씁니다. SEC와 CFTC가 규제를 풀어줘도 의회에서 딴지 걸면 문제가 생기기 때문이죠. 실제로 12월 30일 민주당 최고위원 맥신 워터스가 암호화폐 기업들에 대한 집행 조치를 중단한 미 증권거래위원회의 행보를 비판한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니 기관에게는 확실한 법안이 필요했죠. 그런데 오늘 결정적인 뉴스가 터졌습니다. 미국 상원은행위원회가 1월 15일 암호화폐 시장의 헌법이 될 시장 구조법안의 최종 심사 일정을 확정했습니다. 이게 통과되면 월가가 그토록 징징대던 규제의 명확성이 드디어 완성됩니다. 즉 1월 1일은 준비였고 1월 15일이 진짜 출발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1일부터 15일까지는 기관들은 장외시장에서 티 안 나게 물량을 모으는 스텔스 매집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15일에 법안 통과 망치 소리가 들리면 그때부터 진짜 돈들이 슬슬 들어오는 거죠. 물론 대통령 서명까지는 시간이 더 걸립니다. 그래서 늦으면 1월 말이나 2월 초까지 기다려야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월가는 확실성이 보이면 들어옵니다. 어? 상원위원회 통과했네. 그럼 사실상 확정이네. 하고 선반영을 시작할 겁니다. 대통령 도장 찍을 때 들어가면 늦을 수도 있어요. 다만 15일 이후에 바로 수직 상승하는 도파민 축제는 아닐 수 있습니다. 기관 자금은 덩어리가 커서 천천히 들어옵니다. 하루하루는 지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달 뒤, 두 달 뒤에 보면 어느새 산 중턱에 와 있는 지루한 복리의 마법처럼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물론 우리가 전에 봤던 시나리오대로 5일 전부터 폭등해주면 thank you지만 천천히 올라도 방향은 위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지루한 구간에서 우리에게 도파민과 인생 역전을 선물할 로또 종목은 뭘까요? 저는 베이스 체인에 답이 있다고 봅니다. CFTC 25-40 문서의 최대 수혜자 코인베이스 기억하시죠? 코인베이스는 지금이 기회입니다. 솔라나가 봉크 같은 밈코인으로 컸듯이 자기네 앞마당인 베이스 체인을 무조건 키워야 합니다. 증권법 때문에 대놓고는 못해도 뒤에서 그림자 지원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제 행복 회로를 좀 돌려보자면 뇌피셜이지만 베이스 체인의 가벼운 코인들이 10배, 100배 펌핑되면 개미들이 눈 돌아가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팔고 몰려오겠죠. 그럼 기관들은 그 개미들이 던진 비트코인을 싸고 쉽게 줍줍하고 기관도 좋고 코인베이스도 좋은 완벽한 그림 아닐까요? 자, 그럼 이상한 희망회로를 뒤로하고 만약 코인베이스가 베이스 체인을 키운다면 가장 확률 높은 베이스 체인의 로또 3대장 공개합니다.
왜 로또냐? 이것들은 포텐이 어마어마합니다. 잘하면 100배까지 노려볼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로또는 꽝도 존재하지요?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 그 점 명심하시고 봐주세요. 로또 종목 1토시. 첫 번째 토시입니다. 베이스 체인의 상징이자 얼굴마담 밈코인입니다. 코인베이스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의 고양이이자 비트코인 창시자 사토시 나카토모의 이름에서 따왔죠. 베이스 생태계에 돈이 들어올 때 가장 먼저 오를 대장주의 포텐이 가장 높은 녀석입니다. 뭘 살지 모르겠다면 토시가 정답입니다. 로또 종목 2 버추얼프로토콜. 두 번째 버추얼 프로토콜입니다. 단순한 밈이 아닙니다. 2026년 트렌드인 AI와 게이밍을 결합한 인프라 코인입니다. 베이스 체인으로 이사 온 뒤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죠. 나는 밈코인은 불안해서 싫다 하시는 분들에게 기술력과 테마를 겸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로또 종목 3 브렛. 마지막 세 번째 브렛입니다. 전설적인 코인 페페의 친구이자 현재 베이스 체인 대장 밈코인입니다. 최근 하락이 심했지만 커뮤니티 화력이 압도적입니다. 불장이 오면 가장 미친 듯이 달리는 말, 그게 바로 브렛이 될 수도 있어요. 상승장이 오면 가장 무지성으로 오르는 게 바로 이런 밈코인들입니다. 제2의 페페가 베이스에서 나온다면 그건 이 세 코인이 픽될 가능성이 지금으로선 가장 커 보입니다. 한 방을 노리신다면 포트폴리오에 꼭 넣으셔야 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1월 15일까지는 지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은 우리에게 마지막 쇼핑 시간입니다. 15일 법안 통과 망치 소리가 들리는 순간 우리는 웃고 있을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조금만 더 인내하시어 진짜 불장을 함께 맞이합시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